안녕하세요. 짧은 사연 명쾌한 해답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도 여러 가지 사연을 읽어보고 제가 명쾌하게 답을 드릴 건데요. 예, 첫 번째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십 개월 아들을 둔 아기 엄마입니다. 저의 고민은 엄마를 따라서 아기도 눈치 볼까 걱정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눈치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 어릴 때 저희 아버지께서 이유 없이 혹은 잘못한 게 없는데 이상한 이유로 많이 혼이 났습니다. 제가 보기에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길을 가다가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도 한 번씩 곁눈짓하며 눈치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는 말까지 신경 쓰며 어떤 강연 자리에 가면 눈동자는 앞을 보지만 옆을 보며 옆 사람을 힐끗힐끗 봅니다. 아파트 현관 입구 앞이 놀이터인데 시력이 안 좋아서 놀이터에 누가 있나 어린 아기들이 있나 하고 본다는 게 몇 번이나 사람들을 너무 뚫어져라 봐서 그런지 이상한 엄마로 찍혔네요. 혼자 지나가면 수군거립니다. 쳐다보는 엄마라고요. 사람들 얼굴은 안 보여서 누가 수군거리는지는 모릅니다. 저희 시력도 나쁘고 저희 동네는 아기 엄마가 많은 신도시 지역이에요. 지나가는 사람을 안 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이런 저를 닮을까 너무 걱정됩니다. 그러다 보니 할머니 집에 가서 옷장문을 열어 저지레 하려 할 때 할머니 눈치를 보고 할까 말까 망설이는 게 저도 보이고 할머니도 느끼셨다고 합니다. 집에선 제가 가끔 혼낼 때 조금 눈치 보지만 거의 안 보는 것 같습니다. 요즘 아들이 저를 따라하는 속도가 빨라지니 걱정이 더 됩니다. 저의 행동을 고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 사연을 읽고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지금 엄마가 써주신 사연은 아들이 나를 따라하면 어떡할까 하는 걱정인데, 음, 제가 볼 때는 엄마가 굉장히 힘든 마음으로 오래 살아오셨구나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예, 좀 안쓰럽고 안타까운 네, 그런 감정이 들었습니다. 어, 지금 이야기의 핵심은 아이가 아니라 엄마인 것 같아요. 엄마. 지금 이분이 말하는 거는 눈치를 보는 거라고 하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아마 자랄 때 환경이 그 트라우마의 연속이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 같고 어, 어렸을 때 이유 없이 혹은 잘못한 게 없는데도 혼이 났다고 했거든요. 근데 어린아이가 음, 이유 없이 혹은 잘못한 게 없는데도 이제 혼이 났다는 건 언제 누가 나를 공격할지 모르는 상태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이런 결과가 올 거야.
라고 예측할 수 있으면 사람들은 그때만 긴장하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동네를 다니는 거랑 낯선 외국에 가는 거랑 굉장히 예측할 수 있는 정도가 다르죠. 그러니까 동네에서는 편안하게 다, 다니고 외국에 가면 이제 훨씬 더 긴장해서 이렇게 계속 이제 힐끔거리고 이제 이렇게 살펴보면서 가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어렸을 때 환경은 끊임없이 계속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낯선 동네를 다니는 그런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제 뭐가 어디에서 날아올지 모르니까 계속 각성 상태로 지내, 지냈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소리가 조금만 나도 깜짝 놀라고 뭐가 휙 지나가는 것 같아도 깜짝 놀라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계속 곁눈질을 하고 여기저기 쳐다보고 살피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만 보면은 안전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을 봐야 되는데 이분은 이거를 눈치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눈치가 아니고요. 이렇게 과, 과잉각성? 그러니까 과하게 긴장해서 주변을 계속 살피는 거죠. 어, 근데 이걸 눈치라고 생각하시니까 아이가 어, 이게, 이게 무슨 일이지 하는 정도의 표정만 갖고도 애한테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올 거야 라는 어떤 예측 가능성은 반복을 통해서 배웁니다. 그러니까 애가 뭘 이렇게 만졌을 때 엄마가 한번 어, 하지마 이랬, 이랬으면 그 다음에 만질 때 어, 무슨 일이 생기지 하고 보는 건 굉장히 정상적으로 사회화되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는데 엄마가 계속 하지 말라는데 계속해. 이러면은 지금 사회적 판단력이 원활하게 음, 성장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 근데 이십 개월에는 맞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처음으로 어, 어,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생기나 하는 예측에 아주 작은 싹이 지금 이제 움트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엄마는 그게 뭔가 내가 어렸을 때 자란 환경을 연상시키면서 음, 거기에 대해서 걱정이 생긴 것 같아요. 자, 지금 어머니가 힘드신 정도가 굉장히 크구나라고 제가 느끼는 건 주변에서 보기에 지금 이상해 보인다는 거거든요. 계속 너무 이제 곁눈질을 하고 옆을 보고 의식 안 하는 것 같지만 의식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온통 위험스럽다고 느끼는 사람의 행동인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이 그렇게까지 위험하다고 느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행동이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내가 편하게 느끼는 사람도 없고 나한테 다가와주는 사람도 거의 없을 것 같고 다가갈 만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지금 위험하다고 하는 느낌이 이 고립을 초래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이 경우는 일 번, 아이는 걱정할 필요 없다. 아이는 나보다 훨씬 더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다. 나는 우리 아버지처럼 예측 불가능하게 아이를 대하는 사람은 아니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머니가 치유되셔야 돼요. 어, 이렇게 하고 자란 어린 그 시절도 사실은 충분히 힘드셨을 텐데 남은 삶을 다 이렇게 사신다는 건 어, 너무 삶이 아깝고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뭐 상담센터 이런 곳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면 그 어린 시절에 겪었던 트라우마로 인한 그 불안, 긴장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해야 아이를 키우는 것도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연인데요. 십육 개월, 사십오 개월 딸 둘 키우는 엄마입니다. 엄마들 사이에서는 단호박맘 아메리칸 스타일이다 라는 말을 듣고 있어요. 단호박, 단호박이라는 말은 가끔 아이 친구 엄마들끼리 밥을 먹게 되면 큰애는 밥을 다 먹고 제가 허락하기 전까지는 절대 식탁에서 내려가지 않고 얌전히 앉아 있습니다. 식당에서 돌아다니거나 소란을 피우지 않으니 다른 엄마들이 아, 어떻게 애가 그럴 수 있냐 해서 아, 그럴 경우에 제가 무지하게 혼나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알게 돼서 붙은 별명이고요. 아메리칸 스타일은 놀이터에서나 수영장에서 자유롭게 어느 정도 어, 위험할 수 있는 것도 제지하지 않고 지켜보는 걸 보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저는 선생님 강의도 듣고 그 외 책도 많이 읽어 저만의 육아관에 확신이 생기는 중인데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징징입니다. 사십오 개월 딸아이는 이십이 개월부터 문장으로 말을 하고 지금은 영어로도 말을 합니다. 유치원으로 올해 첫 기관 생활을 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어린이집도 안 다녔는데 왜 이렇게 양보를 잘하냐며 전화가 왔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징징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어, 징징 안 돼, 징징하지 마 단호하게 말하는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렇게 말하면 바로 멈추긴 하는데 도대체 징징대는 버릇이 왜 생겼나 궁금합니다. 징징대서 뭔가를 들어주는 사람은 양가 조부모님들 뿐입니다. 애는 잘 크고 있는데 제가 애를 나이보다 큰 애 취급하고 저 스스로 스트레스를 쉽게 받는 사람이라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를 크게 짚고 넘어가는 것인지 분명하게 짚고 고쳐야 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드리면 첫 번째 경우입니다. 애는 잘 크고 있는데 애를 나이보다 큰 애 취급하고 제 스스로 스트레스를 쉽게 받는 사람이라 예, 아이의 사소한 행동을 크게 짚고 넘어가는 요 첫 번째 항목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아이는 잘 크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잘 크고 유순하고 그다음에 뭐 똘똘한, 네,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엄마가 엄격하게 한다 해서 모든 아이한테 이런 방식이 다 먹히는 건 아니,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양보도 잘하고 뭐 가만히 있으라면 잘 있고 학습도 잘하고 이제 이런 아이인데 어머니가 걱정하신 건 그거예요. 아, 징징댈 때가 있습니다요. 징징댈 때가 있다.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징징댈 때가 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거꾸로 하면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아도 전혀 징징대지 않는다. 지금 이런 아이를 원하신다는 거잖아요. 자, 근데 그게 가능한가요? 한번 생각을 해보죠. 남편하고 막 싸웠어. 싸웠는데 빨리 풀어야지. 어, 세 시간 내에. 이렇게 해서 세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게 어른한테도 가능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욕구가 좌절될 때 불편한 감정을 느껴요. 그거는 뭐 좌절감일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어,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다 통제하는 거는 어떤 사람이라도 가능하지 않죠. 근데 지금 이제 사십오 개월짜리 아이라면 거의 통제, 통제되지 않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어, 안 돼. 오늘은 더 이상 안 줄 거야 할 때 어, 엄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절대로 말하지 않죠. 그럼 아니면 알았어요 하고 참고 돌아서서 삭히는 거, 예, 그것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어른도 이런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요. 그럼 한번 이제 엄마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좌절했을 때 어떤 방법으로 그거를 표현하도록 내가 허용하는 게 건강하지? 아, 그냥 얘가, 얘가 기분이 안 좋을 때, 화가 났을 때, 어, 표현을 하나? 표현을 하면 어떻게 하지? 아, 징징대는구나. 그럼 저거를 통제할 정도로 심각한가? 과한가? 아, 그 정도는 아니네? 이렇게 되면 그냥 놔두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징징댄다. 징징대면서 떼를 쓰는 게 하루에도 여러 번이다. 이러면은 아, 이 행동을 좀 어떻게 고쳐봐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통은 그럴 때 좀 징징댄다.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지 않는다. 계속해서 떼쓰지 않는다 정도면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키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연인데요.
제목은 학교에서 말 안 하는 아이입니다. 첫째 아이는 초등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입니다. 내향적이고 수줍음이 많으며 엄마를 좋아하는 예쁜 아이입니다. 아이는 동네 학교가 아닌 차로 십 분 거리의 사립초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일 학기 오월쯤인가 담임선생님께서 아직 아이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학교에서 말을 하지 않건, 말을 하지 않으면서 필요한 말은 선생님께만 귓속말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학교 추천으로 심리상담도 받고 있지만 지금까지도 선생님은 아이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수업 시간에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하는 시간에도 자기 차례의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군다고 하시네요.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학습적인 부분은 아무런 준비 없이 입학했다가 선행으로 무장된 아이들 속에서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영어 빼고는 수업은 따라간다고 하시네요. 아이는 일 학기 때부터 동네 학교로 전학을 보내달라고 했었습니다. 자기는 사립학교에 가고 싶지 않았는데 엄마가 가라고 해서 간 거라고 해요. 일 학년 때까지만 다녀보자고 했는데 방학 끝날 때쯤 되니 전학을 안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 학기가 시작되었고 학기 시작 후에 한 달쯤 있다가 또 전학 얘기가 나왔습니다. 심리상담소에서는 너무 성급한 것 같고 학기 중 전학이 득보다 실이 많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아침에는 전학을 보내달라고 했다가 오후엔 또 안 간다고 했다가 그렇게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요즘 학교 어떠니 하고 물으면 요즘은 재미있어 라고 말하는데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아이는 정말 재미있는 걸까요? 자기도 발표 잘하고 싶은데 입이 딱 붙어버린다고 속상해하는 아이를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요? 아, 라는 사연입니다. 이제 일 학년이고 지금이 십일월인데, 아, 십이월이죠. 예, 아직도 학교에서 거의 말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인데요. 음, 일단 아이가 얼마나 힘들까 하는 마음이 제가 들었어요. 아, 지금 이제 일 년 가까운, 그러니까 두 학기 가까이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전학을 가고 싶다는 얘기는 사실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할 수 있는 생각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교에 가는 게 정말 힘들다 이런 의미인 것 같고요. 어, 전학 보내줘. 아니 안 가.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건 집에 오면 아, 내 이 직장 당장 때려치워야지 하다가 아침에는 아, 뭐 어떻게 하겠어 하는 그런 직장인 마음을 한 열 배, 스무 배 확대한 거다. 이렇게 이해를 뭐 해야 될까 뭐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좀 짚어보면 학교에 갔는, 학교에 다니면서 말을 할 수 있는 아이가 하지 않는다는 건 현상만으로는 이제 선택적 함구증, 함구증이라고 보통 하죠. 어, 말을 할 수 있는 아이가 특정 상황에서 말을 안 하는 거는 함구증이라고 이제 보통 진단을 합니다.
음, 이제 함구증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보통 많이 언급되는 게 불안장애 일종이 아닌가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안 수준이 높으니까 어떤 다수의 어떤 시선에 노출됐을 때 뭔가 하기 어려운데, 뭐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발표를 못한다든지 뭐 이런 정도인데 아이들은 이제 전반적으로 입을 다무는 그런 태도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걸 이제 함구증이라고 하고요. 어, 보통은 이제 어려서부터 예민하고 불안 수준이 높은 아이들한테서 조금 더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어머니 나름대로는 지금 이제 상담도 받고 어, 전학도 고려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음, 이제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 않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아이가 계속 힘들어 한다는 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경과를 볼 때 지금까지의 방법은 효과적이지 않고 이제 다른 방법을 고려해야 하는데, 그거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게 이제 전학이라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전학은 이 학교의 특징 때문에 아이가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이제 효과가 있겠죠. 근데 선생님하고도 별 그게 없고 친구들하고도 별 그게 없고 어, 그런 상태에서 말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전학을 갖는 것만으로 문제가 해결된다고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함구증은 환경 때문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은 환경을 옮기는 걸로 해결되지 않아요. 근데 아침에는 전학 보내달라 그랬다가 오후에는 안 간다고 하는 건 그냥 아침에 학교 갈 무렵에는 굉장히 긴장했다가 그러니까 이제 전학을 가고 싶은 마음이 들겠죠. 근데 집에 올 때는 그게 끝났으니까 좀 긴장이 풀어지니까 전학 안 가. 그리고 또 전학을 가려고 하지만 또 새로운 데는 어떤 데인지 자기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역시 또 그게 쉽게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전학은 이 문제의 핵심과는 이제 좀 관련이 없어 보이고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치료를 좀 받아보는 겁니다. 함구증이라는 거는 하나의 어떤 장애에 속하거든요. 장애라는 건 이 장애에 속하는 증상을 없애는 게 목적이 돼야 돼요. 근데 의학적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정신과적 장애에 포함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병원에 가면 이렇게 불안 수준을 낮춰주는 그런 이제 약물 치료를 합니다. 어, 똑같은 상황에서 내가 백만큼 불안을 느끼다가 오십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아이가 좀 편안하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말도 하고 그러고 뭐 그런 방식으로 치료되는 아이들을 제가 많이 보았어요. 그래서 어, 지금이라도 가까운 소아정신과에 가서 좀 진료를 받고 아이한테 맞는 치료를 받아보셨으면 하고요. 하는 마음이고요.
이제 방학도 얼마 안 남은, 안 남았는데 하는 생각은 좀 예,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 학년이 끝나기 전에 뭔가 좀 좋아지는 어떤 경험을 해야 아이가 다음 학년으로 올라가는데 부담이 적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가급적 빨리 음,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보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사연은 싫증은, 싫증을 내는 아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덟 살 아이와 다섯 살 아들 쌍둥이 엄마입니다. 예, 쌍둥이 엄마들이 많으시네요. 어, 첫째의 심리를 어떻게 이해해야 좋을지 궁금해서 상담드립니다. 어, 일곱 살에 피아노 학원을 보냈는데 주 오 회, 월화수목금이죠. 주 오 회를 가다가 힘들어해서 주 사 회, 삼 회, 이 회로 줄이다 지금은 주 일 회 레슨을 받고 있습니다. 피아노 치기를 좋아하지만 레슨은 받으러 가기 싫다고 합니다. 학교는 의욕적으로 이 주 잘 가더니 학교도 재미없다고 하고 방과 후 수업을 다섯 개나 하겠다고 하더니 한 달 만에 세 개를 그만두고 나머지 두 개도 두 달 만에 그만뒀습니다. 태권도도 할머니가 될 때까지 다니겠다고 하더니 오 개월 만에 그만두고 엄청 좋아하던 클레이 수업도 사 개월 하더니 왔다 갔다 하기 귀찮다고 그만두겠다고 하네요. 결국 일주일 한 번 피아노 레슨만 제가 억지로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든 억지로 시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설득을 좀 해보고 안 되면 그만두게 해줬는데 음, 어제는 학교에서 무-, 무용 수업이 있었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선생님께 하기 싫다고 하고 구경만 했다고 하더라고요. 일 학기 때는 물총 싸움도 졌는 게 싫다고 안 하겠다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선생님께서는 싫은 일도 참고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고 하셨는데 예, 우리 애는 그런 능력이 부족한 것 같아 어떻게 키워줘야 할지 고민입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아마 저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어, 예, 굉장히 보통 아이인데 상황은 굉장히 특이하고 이 특이한 상황은 아마 어머니의 의사결정이 음, 아이한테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제가 요 글을 보고 음, 엄마가 어떤 방식으로 양육을 하는지 좀 상상을 해봤어요. 엄마, 나 피아노 학원 다니고 싶어. 피아노 학원? 너 다닐 수 있겠어? 응, 다니고 싶어. 그래? 어, 뭐가 좋은데? 어, 뭐 재밌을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다니자. 그럼 한 일주일에 한 두 번쯤 가자. 아니, 아니, 나 맨날 가고 싶어. 나 너무 좋아. 맨날은 너무 힘든데? 아니, 아니, 나 너무 좋아. 할머니 때까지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주 오 회를 보내시는 거죠. 조금 있다가 엄마, 나 피아노 학원 너무 힘들어. 조금만 다니고 싶어. 아, 그래? 네가 매일 가고 싶다 그랬잖아. 아니, 아니, 힘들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아이 말에 따라서 줄이다가 쭉 내려오는 거죠. 그리고 엄마, 나 태권도 다니고 싶어. 아, 너 태권도? 지난번에 피아노 한 달 안, 안, 안 했잖아. 하다 말았잖아. 아니, 나 할머니 될 때까지 할 거야. 아, 그래?
어, 그럼 다녀봐. 근데 지금 음, 뭐든지 억지로 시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하셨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재미있고 하고 싶다고 하면 시켜줘야지 하는 게 지금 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재미있으면 해봐. 뭐 해보지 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안 한다고 할 때, 아, 뭐 꼭 시켜야 되는 건 아니니까 하고 이제 그만두는데, 이 과정 속에서 아이는 지금 뭘 배우고 있냐면 재밌어 보이면 일단 해보고 싶어. 재미가 없으면 그만둘 거야. 근데 사실 우리가 뭐 어떤 취미 생활을 하게 됐는데 뭐, 뭐 예를 들면 내가 뭐 손으로 하는 무슨 공예를 배우러 삼 개월을 끊었어. 뭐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요가를 뭐 삼 개월 끊었어. 근데 보통 한 한 달쯤 되면 하기 싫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 개월은 날리기도 하는데, 자, 삼 개월짜리 끊어서 한 달을 하고 그만두는 게 이렇게 성인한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아이는 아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학교도 그 연속선상에서 생기, 생각한다는 거죠. 학교는 이 주를 열심히 가더니, 아, 나 학교 재미없어. 나 방과 후 수업 할 거야. 방과 후 수업 다섯 개 하다가, 아, 나 재미없어. 세 개 그만두고 나 재미없어. 그러니까 지금 학교나 방과 후나 태권도나 피아노가 얘는 전부 다 똑같은 겁니다. 재밌으면 하고 재미없으면 안 해도 되는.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계속 누적되다 보니까 어, 나 무용 수업 재미없어서 안 해. 나 물총 싸움 싫어, 안 해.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하기 싫은 일도 참고 해야 되는 건 학교 생활입니다. 학교 생활. 지금 학교 생활에서 재미가 없어서 안 한다는 건 지금 일 학년이니까 이제 학교에서 크게 문제 삼지 않지 금방 이거는 문제가 되는 행동이에요. 자, 근데 야, 학교에서는 재미없어도 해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걸로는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일단 네가 재미있다 그래도 네가 재밌는 걸 다 시켜줄 수 없어 라는 거랑, 일단 시작했으면 재미가 없어도 어느 정도는 해야 돼 라는 거를 일상생활을 통해서 가르치셔야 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방법을 알려드리면, 예를 들면 학교 다니는 외에 네가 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야. 뭐 예를 들면 방과 후 수업 두 개 하면 그 이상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더 한다 그러면 아니, 이 두 개를 네가 음, 꾸준히 하고 네가 다른 걸 하고 싶으면 그 중에 하나를 끊고 해야 돼. 근데 일단 한번 시작했으면 삼 개월은 해야 돼. 하고 삼 개월은 무슨 일 있어도 보내는 거죠. 그럼 아이는 재밌어서 한다고 시작했다가 재미없으면 끊고 이런 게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겠죠. 어, 그리고 애들이 뭔가를 하고 싶다는 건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그런 매일 가겠다, 주 일 회 가겠다 그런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배우고 싶다는 건 피아노를 쳐보고 싶다는 겁니다. 근데 피아노를 배우는 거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장소에 가서 선생님 지시에 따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는 피아노를 쳐보고 싶은 거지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장소에 가서 선생님 지시를 따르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 그런 행동은 어른한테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라고 하면서 운동을 꾸준히 못 다니잖아요. 운동 자체는 재밌어요. 근데 일정 시간에 일정한 장소에 가서 항상 뭔가를 하는 거는 그 의무 같은 거죠. 의무. 책임과 의무. 그래서 모든 배움에는 책임과 의무가 따릅니다. 근데 아이는 지금 재미만 있고 책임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 학년이니까 이런 것들을 고쳐주는데 가장 좋은 그런 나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는 다른 방식으로 어, 아이를 대하고 재미있다 해서 시켜주는 거는 뭐 한 번에 얼마까지야, 몇 개까지야 이렇게 꼭 정하시고요. 일단 그걸 했으면 다른 걸로 대체해 주는 거는 충분한 시간을 어, 이렇게 지내고 그 다음에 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학교에서 이거 재미없어서 안 했어 라고 할 때 혼을 내셔야 됩니다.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 하라는 건 다 해야 돼. 뭐 학교에서 하는 활동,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라는 거라기보다 학교에서 하는 활동은 네가 싫어도 다 해야 돼 라고 해서 그런 행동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를 반드시 알려주시는 게 필요한 것 같고요. 선생님한테 가서도 이런 행동이 아이가 얼마나 자주 보이는지도 확인하고 요 행동을 고치는데 당분간은 전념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